와, 이렇게 하니까 오히려 팬분들도 시원하고 좋겠네요. 막 땡볕에서 이렇게 더운 날. 근데 그 대신 이제 팬카페 유치는 많이 못하겠죠. 진해성님 팬카페 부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이렇게 앞에 좀 나와 계셔야. 매니저가 와가지고 좋아라 하는 거예요. 여기는 진해성님 팬카페 부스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점심때는 한가할 줄 알았더니 점심때도 사람들이 계속 있어서요. 아, 요 안에 가수님 사진 좀 있으면 찍으려고 그랬는데 없어서. 요 안에 가수님 사진 같은 거 해놨으면 좀 찍어보려고 그랬는데 없어서 그냥 패스하겠습니다. 그냥 패스하고요. 진해성님 팬카페 부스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공연 시작 후에는 입장이 제한될 수 있으며 원활한 공연 진행을 위해 공연 시작 오 분 전까지 입장 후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입장하실 때에는 공연 시작 오 분 전까지 입장 후.